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마이포켓 타입 십사 벽걸이 학습 포켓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아이들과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어요. 만족도가 높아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온차트 벽에 꽂는 책꽂이는 아기 낱말카드를 보관하기에 완벽한 제품입니다. 재질이 좋아서 만족스럽고 빠른 응대도 훌륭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아빠차트 바바클래식 세밀화 낱말카드는 아기들이 배울 수 있는 한글과 영어 동물, 과일, 곤충, 식물 정보를 담고 있어요. 긍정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아빠차트 낱말카드는 공간 활용도 좋고 아이의 언어 발달에 효과적이에요. 벽에 안전하게 붙어 있어 오래 사용 가능하니 육아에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아빠차트 엔에스포 아띠래빗 낱말카드는 튼튼하고 고정력이 좋아 아기가 즐겁게 놀 수 있어요. 흥미로운 학습 도구로 추천합니다.